삶이라는 수레바퀴. 언제부터 시작됐는지 모르는 인생이라는 삶의 수레바퀴는 쉼없이 굴러가고 있습니다. 그 길 속에는 아픔의 소리, 고통의 소리, 잠시의 웃음소리도 들리지만 지나온 시간 속에 만들어 놓은 보찜의 무게를 느끼며 삶이라는 수레바퀴는 지금 이 순간에도 굴러가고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은 자신의 인생이라는 삶의 수레바퀴가 어디를 향해 굴러가고 있는지 알고 있습니까? 왜 사람으로 태어났는지 삶의 의미도 모른 채 희노애락 속에 인생이라는 삶의 수레바퀴 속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끝없는 생로병사의 고통을 끊을 수 없습니다. 인생이라는 삶의 수레바퀴를 멈출 수 있는 사람은 자신밖에 없습니다. 그 누구도 여러분 자신을 대신해서 인생이라는 삶의 수레바퀴를 멈춰줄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 자신이 인간 완성을 이루었을 때 인생길 위에 삶이라는 수레바퀴는 더 이상 돌지 않고 영원히 멈추게 될 것입니다. 더 이상 굴러야 할 인생길이 없기에.